동포교육지원단은 2010년 7월 12일 법무부로부터 비영리 허가를 받은 사단법인 단체입니다. 법무부 출입국 정책본부의 재외동포 정책 업무를 지원하고 동포기술교육 수료자에 대한 체류 자격 변경 추천서 발급하고 지정교육기관 선정 및 관리 감독, 기타 기술교육 참여 동포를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동포교육지원단이 지난달 20일 동포 후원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한 중도 입국 동포 자녀와 국내 체류 동포 유학생 대상 교육지원 증서 및 장학증서 수여식에서 장학금을 받은 현욱초 학생이 감격에 겨워하였습니다. 2013년 10월 동포교육지원단은 각종 출입국 및 체류 관련 민원 상담, 고충 해결 등을 위해 산하에 동포종합고충상담센터를 개설하였는데요. 동포종합고충상담센터에서는 국내 체류하는 동포를 위한 출입국 관련 민원 상담은 물론 법률, 노무, 취업, 의료 등 국내 정착에 필요한 체계적인 토탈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방침으로 동포들이 국내 산업 현장의 취업 활동에 필요한 기술, 기능을 습득하고 안정적으로 국내 생활에 조기 적응할 수 있도록 체류 관련 상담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 귀화자가 늘어나고 외국인 국내 취업률이 증가함에 따라 새로운 문제가 대두되었는데요. 바로 중도 입국 청소년 문제입니다. 중도 입국 청소년은 상당 기간 본국에서 성장하다 학령기에 부모를 따라 한국으로 이주해 왔기 때문에 언어와 문화의 차이는 물론 낯선 사회, 가정, 환경 등 다양한 측면에서 어려운 과제들에 직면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포교육지원단에서 우리나라 각 지역에 고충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구로구에 위치한 지정된 고충상담센터인데요. 중국 동포지원센터입니다. 저와 함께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중국동포지원센터는 지금 동포교육지원단에서 중도입국 청소년 교육지원 사업을 지금 지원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30명 정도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데 이 아이들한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우리나라 한국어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가장 큰 사업은 한국어 사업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한 5개 반을 지금 개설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국어, 그다음에 영어, 컴퓨터 같은 경우는 오피스 교육하고 또 이제 아이들 좋아하는 코딩 교육, 그렇게 해서 제2외국어까지 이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 지금 어떤 효과를 보고 있어요?
우선은 이제 중도입국 청소년이라고 하면 본인의 의사보다는 어떤 어른들의 결정에 의해서 중간에 한국에 온 아이들인데 언어의 장벽에 사실은 먼저 부닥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대화가 안 되는 문제 때문에 공교육 학교로 진입할 수 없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 아이들한테 언어 지원이 가장 급선무고, 두 번째는 이 안에서도 작은 교실이 이루어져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언니, 오빠, 형, 동생 이런 관계를 유지해 가면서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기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앞으로 또 어떠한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기획하고 계시는가요?
일단은 이 아이들이 저희 센터에 와서 교육도 받고, 두 번째로 저희가 목표하는 거는 진로 탐색이에요.
네.
아이들이 그냥 학습을 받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학교 공교육 안으로 들어가서 진로 교육을 받아서 대학도 진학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그 이외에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한 17세에서 18세, 19세, 20세까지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실무 능력 컴퓨터 오피스 교육을 지금 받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교육을 통해서 본인들이 한국 사회나 한국 기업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 메이킹이라던가 또 취업 컨설턴트 이런 과정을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지원할 계획입니다.
음. 동포교육지원단 지정 동포고충종합센터의 하나인 한중사랑의 교회도 찾았습니다. 한중사랑의 교회에서 운영하는 한중사랑학교 박정숙 교감선생은 본 학교에서 근무한 지 2년째가 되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다가 한국에 왔는데 중국에서 그거를 학교를 다니다가 한국에 오면은 그 비자가 3개월 이내에 그 공증이 유효하다고 해요. 근데 이제 3개월 동안 한국말을 배워서 학교 들어가기에는 너무 바쁘고 부족하니까 3개월을 놓쳐요. 3개월을 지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직접 학교를 또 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검정고시를 봐야 되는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애들 검정고시 준비하는 애들도 또 있고요. 또 아예 학교는 안 가고 지가 기술을 배우겠다는 애들이 있으면 그 기술 한국어를 먼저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자기가 배우고 싶은, 예를 들면 제빵 사면은 빵에 관련 책에 대한 용어들, 이제 그런 것 정도를 기본으로 교육시켜서 제빵 학원을 등록하게 해서 이제 지금 제빵 공부하는 학생도 있어요.
한국에 온 지 6개월, 입국하자 바로 한중사랑학교에 다니기 시작했다는 강성근 학생은 중국에서 조선족 학교를 다녀 우리말을 제법 잘 구사했습니다.
한국 온 지 6개월 됐고 여기 나온 지가 6개월이에요. 그리고 여기 과목에서 영어, 수학, 한어, 컴퓨터 이렇게 등등 있는데 체육 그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국어, 한국어예요. 그리고 못하는 거는 영어예요. 앞으로 중앙 요리를 만들어서 돈이라면 많이 벌고 엄마 아빠한테 효도하고 싶어요.
얘네들이 나와서 있다 보니까 다들 가정 환경이 좀 어려워서 거기서 장학금을 지원을 해줍니다. 예. 그럼 이제 그 장학금이 실제로 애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지요.
어린이 동산, 그러니까 7세 이하의 미취학 아동을 저희들이 늘 9시부터 6시까지 돌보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방과후 교실이라고 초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좀 따라가기 어려워요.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직 교사께서 이 아이들에게 방과 후 수업을 학원을 등록해서 정상적으로, 정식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중고등학생들은 한국에 오면은 대부분 한글을 잘 모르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한국 중학교, 고등학교 입학할 수가 없어서 우리는 한글 교육이라든지 이 기초 학력에 대해서 저희들이 많이 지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중학교로 또 우리를 거쳐서 정식 학교로 입학하게 되는 그런 이제 위촉 형으로 대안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데 대해서 이제 동포교육지원단에서 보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시고 또한 지정해 주셔가지고 저희들은 더 힘있게 하고 있습니다.
교인 대부분이 재한동포라는 특성 때문에 재한동포들의 삶을 가장 가까이에서 살펴볼 수 있었던 한중사랑교회는 재한동포 자녀들, 특히 중도 입국 청소년에 대해 제때에 관심을 가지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줄 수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들이 돈 버는 이유가 잘 살기 위한 거고 또한 자녀들의 미래를 이렇게 물질적으로 부족함 없이 좀 채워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더 중요한 것이 교육이라는 거죠.
근데 그 교육은 많이 지식적으로 많이 배우는 것도 좋지만 먼저 이 건강한 사회인이 되는 그런 기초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인데, 그런 데 대한 인식이 조금 부족한 것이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 이 부모 교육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교회이기 때문에 많은 성도님들이 다 부모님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특별 프로그램을 좀 가지고 추진할 예정입니다.